안녕하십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은 주일날 지금 히브리서를 강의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9장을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성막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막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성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함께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조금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먼저 이 영상을 먼저 올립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실 때 더 이해가 빠르리라고 생각합니다. 성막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이렇게 쳤습니다. 여기가 아마 시내산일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성막을 어떻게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듣고 백성들에게 명령해서 이렇게 성막이 완성이 되어지게 됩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막이 쳐졌죠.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쭉 쳐지고, 자, 성막의 모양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높이가 그 성막 밖에 그 담 높이가 한 2.5m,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들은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볼 수 없어요. 2.5m보다 키가 한 3m 정도 돼야 볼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세로가 50m, 가로가 한 25m 되는 이런 이렇게 천막으로, 흰 천으로 이렇게 가리웠습니다. <coughs> 그리고 이제 이 성막 뜰이 있고요. 성막뜰이 있고, 이 성막뜰에는 이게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요. 그리고 이 성막 안에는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안을 좀 들여다보면 이렇게 성막 안은 이렇게 휘장이 있고, 여기가 이제 성소죠. 그리고 이 안이 이제 지성소고, 지성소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게 성막은요, 성막뜰이 있고 그 다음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었다는 것. 그래서 성막뜰에는 뭐가 있었느냐? 성막뜰에는 이렇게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이 번제단은 제물을 태워드리는 거예요. 제물을 태워드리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할 때 이곳에다 이제 올려놓고 제물을 태우면 죄는 이 밑으로 빠지겠죠. 그래서 제물을 태우는 것, 그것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매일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단 두 번은 규칙적으로 드려야 됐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을 가지고 오면 이곳에다가 올려놓고 불로 태우는 거죠. 이 번제단. 물두멍이 있었는데요. 물두멍은 이제 제사장들이 일을 하다가 손을 씻고 레위인도 손을 씻고 또 거울 역할도 했습니다. 물에 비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몸을 단정히 하는 그런 일들을 했죠. 그래서 이 바깥들에는 이 번제단하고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휘장이죠. 휘장은 이게 성소로 들어가기 위해서도 휘장을 가려져 있었고, 특별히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더욱더 이게 천사의 날개 비슷한 모습의 휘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막 기둥들이죠. 성막 기둥들, 성막 기둥을 이렇게 세웠고, 이런 기둥들을 많이 이렇게 해서 이 고리에다 이렇게 연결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하고 밑에 받침대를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줄로 달아서 좀 바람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도록 다 금으로 입혔어요. 금으로. 그리고 이게 이렇게 기둥으로 세우고 휘장으로 가린 뒤에 그 다음에 위에다가 세마포로 짠, 실로 짠, 천사 그림에 실로 짠 것을 덮고, 그리고 그 위에 염소 가죽으로 또 덮고, 그 위에 또 수양 가죽으로 덮고, 그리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으로 이렇게 덮었습니다. 사중으로 덮는 거죠. 사중으로. 그래서 안에서 볼 때는 다 황금으로 되어진 기둥이고, 이렇게 천으로 이렇게 휘장으로 쌓여져 있는 그런 모습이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성소에는 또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분향단, 등대, 진설병상 이렇게 돼 있었죠. 그리고 이제 등대는 왜 필요했냐면 이게 지금 창문이 없기 때문에 컴컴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등대를 놓아서 불을 밝혔는데 매일 제사장이 들어가서 등대를 확인했습니다. 불이 꺼지지 않도록 감람 기름을 집어넣어 가지고 계속 타도록, 그리고 조금 찌꺼기가 있다 그러면 제사장이 들어가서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등대를 관리했죠. 이 향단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향이 이렇게 피어질 수 있도록. 진설병상, 떡상은 뭐냐면 떡을 여기다가 이제 두 줄로 6개 6개 해서 두 줄로 올렸는데, 이건 일주일에 한 번씩 매 안식일마다 이렇게 새롭게 교체해주고, 이 등대하고 이 향단은 거의 매일 하루에 두 번씩 들어가서 관리를 해 주었습니다. 지성소에, 성소에 있는 거죠. 성소에. 자, 이렇게 등대가 이런 모양이었고 향단이 이런 모양이었고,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여기 조그마한 거 있죠. 여기다 향을 피워서 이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1년에 한 번씩 들어갈 때 이걸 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매일매일 향을 피우고, 그 다음에 진설병상, 떡상이라고 그러죠. 누룩 없는 떡을 이렇게 매 안식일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 금으로, 금을 입히든지 금을 늘려서 만든 것들입니다. 성막 기구들이죠. 그리고 이제 지성소, 우리 조금 전에 보았던 것처럼 이 지성소 맨 처음에 봤죠. 이 지성소에는 뭐가 있느냐? 이 지성소에는 바로 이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있고, 속죄소는 언약궤 뚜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뚜껑에 연결된 이 천사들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날개를 펴고 마주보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걸 그룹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속죄소 언약궤가 많이 헷갈렸는데, 언약궤는 이렇게 상자고 속죄소는 뚜껑이고, 뚜껑하고 연결된 그룹들이 이렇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안에는 들어있는 게 이제 모세가 받은 십계명, 그리고 아론의 지팡이, 쌍난 지팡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가 이 항아리 속에 들어있었던 거죠. 세 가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움직일 때는 제사장들이 이렇게 어깨에 메고 법궤를 움직였습니다. 이 법궤가 곧 언약궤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성막이 광야에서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다윗이 성전 짓겠다고 했지만 다윗은 짓지 못하고 솔로몬이 성전을 짓죠. 이 성전을 크게 지었는데요. 결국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하면서 성전이 다 불타버리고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고레스 왕의 허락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포로로 있다가 70년에 돌아와서 그들이 다시 큰 성전이 아닌 자그마한 성전을 지어요. 스룹바벨, 느헤미야, 예레미야 다, 느헤미야, 그다음에 에스라 다 거기 부분인데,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을 짓고 느헤미야는 성벽을 쌓습니다.
작아요. 이건 작아요. 지어놓고도 너무 작아서 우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그런데 이 작은 성전마저도 다시 로마가 침공함으로 다 불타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다가 이제 3차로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는데 헤롯이 세우죠. 예수님 당시에 짓고 있었던 아직 완성되지 않는 그런 성전이 세워지는데 아마 다윗이 솔로몬이 지은 성전보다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러나 로마를 대항하다가 결국 로마에 의해서 다 불타버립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지금 옛날 성전이 있었던 자리에는 현재 이슬람 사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건 이스라엘 땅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 그 땅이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지배하는 곳이 있고 또 이슬람이 지배하는 곳이 있어서 그 위치는 지금 이슬람 사원이 들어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성막에 대해서 이걸 좀 기억을 하고 말씀을 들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싶어서 제가 이걸 올렸습니다. 그림을 한번 머릿속에 집어넣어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성막이 있었고 자리 잡고 있었고, 이렇게 바깥들 성소, 지성소로 나누어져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휘장 이렇게 있었고, 이런 식으로 금으로 금기둥이 다 씌워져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깥들에는 이렇게 번제단, 물두멍이 있었고, 여기는 또 휘장이 이렇게 칸칸마다 성소로 들어갈 때도 지성소 들어갈 때도 있었다는 것. 그리고 이렇게 덮개를 세마포, 염소가죽, 수양가죽, 해달가죽으로 네 겹으로 덮었다는 것. 그리고 성소 안에는 분향단 등 진설병상이 있었고, 그리고 지성소에는 이런 법궤가 있었는데 제사장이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들어가서 제사를 드리죠. 법궤 안에는 십계명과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만나가 들어있었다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법궤를 이동시켰다는 것. 이것만 좀 기억을 하셔도 요즘 히브리서 어렵게 지금 말씀을 듣고 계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했죠. 20명까지는 예배 필수 인원으로 허락해 주겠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뭐 우리 20명 혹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1부, 2부 나누어서 편한 시간에 9시 반에 오시든지 11시 반에 오시든지 편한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뭐 10명 조금 넘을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예배 드릴 수 있으면 같이 우리 대면 예배 드리면서 우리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